모테따르 모따.
안녕하십니까, 모따입니다. 오늘도 독립라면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네 번째 시간. 일단은 물을 조금만 넣고 불을 먼저 켤게요. 이 정도? 자, 오늘 독립라면의 이름은 감튀김뎅, 감튀김뎅입니다. 감튀김뎅. 재료 소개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삼호어묵 얼큰한 오뎅 한 그릇. 요거를 육수 베이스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튀김우동. 두 번째 재료는 튀김우동이고요. 짠! 이게 뭐같이 보이세요? 이게 웨지감자입니다. 웨지감자. 교촌 웨지감자 허니콤보 세트를 먹고서 감자가 좀 남아가지고 냉장고에 좀 넣어뒀어요. 네, 요것도 좀 들어갈 거고요. 마지막 재료. 짠! 네, 김치 되겠습니다. 김치. 요 삼호어묵 아까 오뎅 한 그릇 요거를 뜯어가지고 네, 이렇게 다 넣고요. 튀김우동에다가 요 오뎅 국물을 넣을 건데, 이따가 아, 스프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약간 싱겁게 하기 위해서 물을 좀 더 탔습니다. 물 조금만 더 탈게요. 이 정도? 아, 어제 술을 먹어가지고 아, 오늘 좀 해장이 필요합니다. 풍미를 좀 더 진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이 즉석 어묵을 한 개를 딱 넣어서 먹으면 좀 더 맛있지 않을까, 뭐 이런 뇌피셜로. 자, 이제 물이 좀 끓고 있으니까 어, 슬슬 재료를 본격적으로 투하해 보겠습니다. 어제 과음으로 인해서 오늘 좀 숙취가 있는 관계로 예, 칼칼하게 김치 듬뿍듬뿍 넣어줍니다. 예. 뭐 다 넣을까? 그냥? 다 넣자. 어, 다 넣어. 김치 국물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 어, 김치 국물이 들어가니까 시큼하네요. 시큼 시큼 시큼. 오늘의 들러리 재료, 냉동실에 얼려뒀던, 얼려놨던 청양고추를 이렇게 썰어 넣겠습니다. 이렇게 고추를 썰어 넣고요. 아, 약간 아직도 머리에 술이 한 반 정도 들어차 있는 것 같아서 아, 컨디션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은데 오늘 감튀 김댕을 먹고서 해장을 하고 정신 좀 차려야겠습니다. 아, 국물맛 좋다. 김치가 좀 크니까 좀 잘라줄게요. 이따가 먹을 때 편하게.
네, 얼추 김치를 좀 잘게 자른 것 같습니다. 네, 육수는 이제 끄고요. 이제 튀김 우동에다가 이 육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스프를 다 넣을 거고요. 지금 만들어 놓은 육수가 즉석 어묵에다가 물을 더 탄 상태이기 때문에 육수가 좀 싱거워요. 그래서 오늘은 스프를 그냥 다 넣습니다. 일단은 어씨, 이거 건더기가 너무 많은데? 다 들어갈라나? 예, 일단은 좀 따라 보겠습니다. 어우씨, 오우씨, 어, 물이 부족한가? 오, 헐, 물 부족하다. 어떡하지? 잠깐만. 헐. 어, 물이 많을 줄 알았는데 부족하다. 잠깐만. 아, 그래, 됐다, 됐다, 됐다. 됐어, 됐어. 어, 다행히 물이 부족하지는 않습니다. 오, 큰일 날 뻔했어. 이렇게 <laughs> 지금 사발면이 넘치려고 해요. 예, 이렇게 다 내용물이 간신히 지금 들어갔습니다. 뚜껑을 닫고 얼마를 기다려야 되냐 이거. 대충 뭐 삼 분 기다리면 되나 이거? 이 그릇에다가 그냥 먹을까 아니면 원래대로 플레이팅을 해서 먹을까? 음, 그래도 플레이팅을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사발면이긴 하지만 그래도, 그래도 너무 또 여기다가 그냥 이게 먹으면 좀 없어 보이잖아 또. 예, 없어 보이는 것도 약간 거시기 하니까. 예. 육수가 기본적으로 간이 돼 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스프를 다 넣었기 때문에 이따가 좀 짜면, 어, 그냥 찬물을 조금 더 벗어, 예, 간을 맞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싱거울 리는 없을 것 같고 짤 가능성이 좀 있어요. 예. 자, 대충 삼 분 된 것 같은데, 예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오, 장난 아니야. 넘칠라고 해, 넘칠라고 그래. 면이 이건이 좀 보겠습니다. 음, 괜찮아, 괜찮아. 좀 딱 익었어. 그러면 뚜껑을 떼고 본격적으로 플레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즐거운 플레이팅 시간. 네, 오늘도 면을 먼저 좀 걸러내겠습니다. 어, 근데 면 골라내기가 너무 빡실 것 같은데? 어, 면을 먼저 꺼내서 가운데다가, 오, 가운데다가 지금 면은 다 걸러낸 것 같고, 일단 국물을 좀 따라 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수프가 잘 섞이도록 좀 한번 저어주고, 예, 수프가 안 녹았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국물을 싹 국물을 이렇게 다 따라줬고요. 어, 간, 간, 간 살짝 짜다. 이따가 물을 좀 타겠습니다. 물을 좀 부어 먹겠습니다. 건더기를 건져서 이렇게 가생이에다가 지난번 토파스 할 때처럼 가생이다가 김치도 올리고 오뎅도 넣고 이렇게 쭉 둘러줍니다. 이렇게. 와, 건더기 장난 아니다. 이게 진짜 항상 먹을 때마다 느끼지만 한 개를 끓이는데 이게 한 개 양이 아니야. 네, 이렇게 면이랑 국물을 다 넣었고요. 여기다가 아까 소개드렸던 교촌치킨 먹고 <laughs> 남은 웨지감자. 예, 이게 나름 튀김우동이니까 이 웨지감자도 튀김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다가 한 이렇게 한 네 덩이 정도 쌓아줍니다. 이렇게 웨지감자도 올렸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, 오늘의 들러리 재료 파. 파로 가운데다가 약간 푸른빛으로 가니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를 가운데다가 싹 이렇게 올려줍니다. 자, 이렇게 해갖고 오늘의 감튀김뎅 완성되었습니다. 박수! 자, 그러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 좀 이게 좀 짤 것 같으니까 아까 좀 짰어요. 그래서 물을 이렇게 그냥 맹물을 살짝 봅니다. 예. 좀 뜨거우니까 좀 국물도 좀 식히는 겸, 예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지금 국물 간 조금 물 더 넣자. 더 넣자. 딱 좋아, 딱 좋아 지금. 음, 지금 딱 좋아, 딱 좋아. 음, 와, 맛있다. 김치 우동 완전 리얼 김치 우동. 김치 어묵 우동. 아, 해장 제대로 되는데? 아, 이제야 좀 술이 깨는 것 같습니다. 아, 맛있다. 음, 어, 음, 웨지 감자도 먹을만해. 음, 음, 어, 국물 완전 맛있는데? 음, 아, 속이 풀린다, 풀려, 진짜. 오뎅, 예. 곤약. 아, 못다야. 어제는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먹었니? 아, 술 좀 적당히 먹자. 음.
음. 와. 내용물 오뎅도 들어가 있지, 뭐 김치도 들어가 있지, 면도 들어가 있으니까 와, 벌써 배불러, 벌써 배불러. 그지? 웨지 감자도 들어가 있지. 마지막 웨지 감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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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이 깬다, 술이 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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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었습니다. 와, 아, 진짜 겁나 배부르다, 겁나 배불러. 와. 자, 오늘의 독립라면 감튀김뎅. 예, 진정한 김치 오뎅 우동, 김치 어묵 우동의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다음 독립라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뿅.
오늘은 끝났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